퀵사랑과 캠핑 이야기.
레몬의 캠핑 이야기.
잠시 후 왼쪽에 목적지가 있습니다. 안내를 계속합니다. 300m 앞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120m 앞 유턴입니다.
아, 청개구리가 놀러 왔어요. 이쁘지?
오, 우와.
아, 진짜. 이렇게 시골에 오니까 그냥 청개구리가 그냥 집으로 놀러 왔어요.
귀여워.
아이고, 귀여워.
귀여워. 얼른 놔줘야겠다.
자, 아이고야. <laughs> 가버렸어.
<laughs> 오늘은 쭈꾸미 삼겹살 한번 먹어봐요.
쭈꾸미의 삼겹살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?
응. 몰라. 뭐지?
쭈꾸미를 돼지 기름에 볶는다.
응. 아, 맞다, 맞다, 맞다. <laughs> 아, 배고파, 그지, 오빠.
아, 너무 배고파. 아.
아, 근데 저거 사길 잘했어, 랜턴. 코코에서 산 거. 살짝 둘러고 오빠 하나 더 줄까?
그럼. 조심하세요. 됐어요, 됐어.
이 대표를 양념이랑 이게 대파 송송. 오빠 버섯도 넣어주세요.
네.
표고버섯이 맛있는지 모르겠어.
입맛에 맞으니까 그러겠지요.
다른 버섯은 저거 하는데 표고는 향이 좋더라고.
그럴 수도 있어요.
맛있다.
맛있지, 그럼.
누가 한 건데, 그지? 은땡장이 한 건데, 그지? <laughs> 은땡장 쭈꾸미잖아, 이거.
은땡장이 뭐야? 은는장?
응.
왜 은는장을 은는장이라고 말을 못해?
아니, 또 뒷광고네, 앞광고네 사람들이 말하.
너 오바야.
핫바야. <laughs> 좀 더 볼까 많아. 응.
밥보다 이게 더 낫다.
응?
밥보다 이게 더 나아.
안녕하세요, 퀵사랑입니다. 저희가 이번에 온 곳은 청일면에 있는 농거리교 노지입니다. 이거 이렇게 유동천이 흐르고요. 이렇게 보시면 아주 넓은 노지가 있습니다. 피칭도 여유롭고 저쪽에 보면 나무 그늘이 엄청납니다. 그럼 이곳 노지 한번 살펴볼게요. 농거리 노지는 이 앞에 보이는 농거리교를 건너와서 좌측으로 가면 되는데요. 이 좌측 바로 내려가는 길이 보입니다. 그런데 여기 지나쳤다고 다시 유턴할 필요는 없습니다. 이쪽 끝부분에 가서도 내려가는 길이 또 있습니다. 그리고 화장실은 이렇게 둑방길 따라 재래식 화장실이 몇 개씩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개수대가 보이지만 아쉽지만 물은 나오지 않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재래식 화장실이 있고요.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또 재래식 화장실이 나옵니다. 재래식 화장실로만 따지면 화장실은 좀 여유가 있습니다. 저 앞에 보면 저렇게 재래식 화장실 보이시죠? 아쉬운 부분이 또 하나 있는데요. 여기 화장실을 깨끗하게 지어놨는데 어제 보니까 문이 잠겨져 있더라고요. 무슨 이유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열었으면 굉장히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쉬워요. 그렇다고 해서 아쉬운 부분만 있으면 안 되겠죠? 이렇게 넓은 노지에 이 유동천 옆에도 피칭을 하지만, 자, 보십시오. 나무 그늘 밑에 피칭 많이 하고 계시죠? 나무 그늘이 엄청납니다. 이건 노지 캠핑 하시는 분들에게는 거의 축복이나 다름없습니다. 그리고 어제 이 돌다리를 이쪽 노지에서 유동천을 돌다리로 건너가면은 면소재지가 나옵니다.
어제 레모님과 같이 가봤는데, 야, 동네가 너무 깨끗해요. 와, 그리고 굉장히 정감이 있습니다. 면 소재지인데 도서관도 있고 체육관도 있고, 중학교 또 초등학교, 그 거리가 너무 깨끗해요. 아주 그냥 깜짝 놀랐습니다. 굉장히 정감이 가더라고요. 식당도 있고, 그리고 중요한 건 주유소와 하나로마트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제 저희도 가가지고 하나로마트에서 고기도 사오고 간식거리 조금 사와서 먹었는데, 그런 점은 편안한 것 같습니다. 준비 없이 와도 피칭하고 가서 살 거 있으면 사도 되지만, 사와서 피칭해도 여기 아까 보셨듯이 굉장히 피칭 자리 걱정 없이 굉장히 넓은 노지니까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그렇게 하셔도 굳이 뭘 이렇게 준비하는 거 바쁘잖아요. 간단한 또 캠핑 용품도 팔더라고요. 장작도 있고 여러 가지 숯도 있고 하니까 참 이 청일 면소재지 가서 산책하면서 하나로마트를 들려도 되고요. 가다가 기름을 넣어도 되고 참 좋은 동네 같아요, 이곳은.
저희는 이제 철수할 거고요.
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아, 구독, 좋아요 꾹꾹꾹꾹 눌러주세요.
응?
<laughs>